지금 온라인 사업 계획하고 계시는 여러분들, 내년에는 온라인 사업하기 더 힘들어졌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머니캡틴입니다. 날씨가 점점 추워지고 있죠. 벌써 이천이십오 년도 두 달밖에 남지 않았습니다. 오늘은 온라인 사업을 준비하는 분들에게 있어 꼭 아셔야 하는 사항에 대해서 제가 준비를 해봤습니다. 온라인 사업을 내년에 하시는 분들은 수천만 원을 손해보고 시작하는 일이 생길 수도 있습니다. 그러면 갑자기 기존에 하는 사람들은 괜찮고 왜 내년에 하는 사람들만 문제가 생기냐, 이런 말씀을 하실 수 있는데, 우리 같은 온라인 사업을 하는 사람들은 청년 창업 중소기업 세액감면 대상자로 최대 백 퍼센트까지 오 년간 법인세 및 종합소득세를 감면을 받을 수가 있었습니다. 아직 확정되진 않았지만 이천이십육 년부터 이 제도가 바뀐다고 합니다. 기존에는 한도 상관없이 백 퍼센트 감면을 받을 수 있던 것이 이천이십육 년도에는 최대 한도가 오억 원으로 설정이 되고 그 비율도 줄어들 수 있다고 하는데요. 그런데 이천이십오 년도에 사업자 등록을 한 사람은 최대 오 년까지 혜택을 받을 수 있으니까 비록 한 달 차이지만 이천이십오 년 십이월에 한 사람과 이천이십육 년 일월에 한 사람은 최대 세금이 두 배에서 세 배 그 이상까지도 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만약에 내가 온라인 사업을 하려고 계획하고 있다 그러신 분들은 무조건 이천이십오 년도 십이월 달 안에 사업자 등록을 해야 세금을 적게는 수백만 원에서 많게는 수억 원까지 아낄 수 있습니다. 이게 지금 사업을 하지 않는 분들은 세금에 대해서 잘 모르시겠지만, 네, 저도 작년에 세액 감면 혜택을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어마어마하게 많은 세금을 냈습니다. 저희처럼 사업하는 사람들은 앞으로 벌어놓고 세금으로 까먹는다 라는 말이 있을 정도로 세금은 굉장히 무섭습니다. 사업자 등록을 한 달 늦게 했다는 이유만으로 날리기에 정말 너무 아깝습니다. 사업하시는 분들이 들으면 무조건 이천이십오 년도에 다 하실 거예요. 적게는 수백만 원에서 많게는 수억 원까지 절세할 수 있는 이 혜택을 꼭 여러분들이 아셔야 합니다. 그러면 아까 제가 청년 창업 중소기업 세액감면이라는 단어를 썼는데 그게 뭔지 정확하게 좀 알려드리겠습니다. 청년이 수도권 과밀억제권역 이외에서 창업을 하면 오십 퍼센트 세금을 감면을 해주고, 국가에서 정한 해당 업종으로 창업을 하면 또 오십 퍼센트 세액 감면을 해주어서 총 백 퍼센트의 세액이 감면되는 것이 청년 창업 중소기업 세액 감면이라고 합니다. 이때 여기서 말하는 청년은 만 십오 세 이상 삼십사 세 이하의 사람을 이야기하고, 연령 기준은 개인은 사업자 등록일, 법인은 법인 설립 등기일을 기준으로 합니다. 이때 남자들은 다 군대를 가잖아요. 군복무를 한 경우에는 육 년까지 창업 연령에서 빼고 계산을 해줍니다. 저는 군생활을 십삼 년 동안 했기 때문에 그 육 년을 제외하고 저는 마흔 살까지 청년 창업 세액 감면 혜택을 받을 수가 있어요. 예를 들어서 군복무 이 년을 하신 삼십오 세 창업자분은 만 삼십삼 세로 인정을 받게 됩니다. 이해하셨죠? 그리고 아래와 같이 창업 중소기업 세액 감면 업종에 해당하게 되면 감면이 되는데, 우리는 통신 판매업을 하기 때문에 오십 퍼센트가 추가로 감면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청년이 수도권 과밀 억제권역 밖, 즉 비과밀 억제권역에서 창업을 하면 백 퍼센트 감면이 되고 최저 한세도 배제됩니다. 진짜 세금이 빵원이 나올 수도 있어요. 그런데 내년 이천이십육 년부터는 청년이라도 수도권에 해당하시는 분들은 백 퍼센트 감면이 최대 칠십오 퍼센트로 이십오 퍼센트가 줄어들게 됩니다. 체감 세금이 확 올라간다고 하는데요. 여기서 최저한세라는 단어, 이게 이름이 어려워 보이는데 쉽게 얘기하면 최저한세는 최소한에 내야 되는 세금 같은 건데, 이것도 세율이 어떻게 적용이 되느냐에 따라서 내야 되는 금액이 달라질 수 있다는 얘기죠. 그런데 중요한 건 이천이십오 년도에는 이 최저 한세도 없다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혹시라도 내가 내년에 온라인 사업을 하기 위해서 사업자를 내야지 하시는 분들은 무조건 올해 이천이십오 년 십이월 이전에 사업자를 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창업 시점이 혜택을 적용하고, 혜택은 매출 발생 시점으로부터, 수익이 나는 시점으로부터 오 년간 적용이 되니 일 년 날리는 거 아니야? 이런 생각하지 마시고 진짜 무조건 무조건 올해 십이월 안에 사업자를 내시는 것을 강력하게 추천드립니다. 네, 간혹 십이월에 사업자를 내느니 내년 일월에 사업자를 내는 게 더 좋다라고 말씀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그분들은 통신판매업을 내려면 통신판매업 신고를 해야 돼요. 통신판매업 신고할 때 사만 원 정도가 들거든요. 십이월에 신청을 하면 이천이십오 년도 것을 사만 원을 결제를 해야 되고, 이천이십육 년도에 통신판매업 신고 금액을 또 결제를 해야 되기 때문에 이런 말씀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사만 원을 아끼는 게 좋을까요? 아니면 수억 원을 아끼는 게 좋을까요? 판단은 여러분들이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지금까지 올해 사업자 등록을 해야 되는 이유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는데, 네, 영상을 시청하시는 분들 중에 내년에 새해 기념으로 뭔가 부업을 해봐야겠다, 내가 새로운 걸 도전해야겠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꼭 이천이십오 년도 십이월 안에 사업자만이라도 내놓고 실행은 내년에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은 여러분들 매출이 올라가는데 도움이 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